재명만세. 아유, 잠깐만. 또 이렇게 하나 그려지고, 색깔 바꿔서 이렇게 하나 그려지고, 이렇게 하나 그려, 그려지죠. 그래서 일단 사 번이 좀 겹치는 숫자인데, 어, 사 번이 나올 수도 있겠다. 어떻게 보면 이런 생각이 들고, 아, 이십구 번도, 그쵸? 이십구 번도 사 번 혹은 이십구 번 요 중에서 등장할 수 있다. 어, 이런 생각이 들고, 근데 또 보면 정사각형이 그려지거든요. 팔, 요렇게 삼 주 평행 이동했고 천백십육 회 좀 중요하다. 십오, 십육, 십칠, 이십오, 삼십, 삼십일, 보너스 삼십이. 삼십일, 삼십이 둘 중에 나올 건가? 아니면 나머지 다섯 개 십오, 십육, 십칠, 이십오, 삼십 여기서 나올 건가? 아, 요걸 좀 고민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천백십육 회 좀 중요하니까 여기서 하나 정도 좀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, 그쵸? 아이고, 이렇게 하면 삼십, 십육, 십육, 삼십 중에서 나올 건가? 어, 좀 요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. 근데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넘어갈게요. 이랬을 때 이제 십삼 번이 바로 내려오죠. 십삼. 그리고 이십삼 번도 바로 내려와요. 이십삼. 어, 이웃수를 보시면 저기 뭐냐, 이십삼 번의 이웃수 이십사, 그쵸? 그래서 십삼, 이십삼, 이십사, 어, 요 세 개 중에 나올 수 있는, 그러면 일단 칠 번에 좀 겹치죠. 칠 번. 칠 번, 십육 번. 좀 겹치는 것 같고, 음. 아, 천백칠십칠 회 때 십육 번에 이렇게 내려와요. 그쵸? 십육. 좀 중요한 것 같다. 십육 번은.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이랬을 때 천백팔십이 회 매우 중요, 매우 중요. 별표 네 개, 다섯 개. 어쨌든 <laughs> 천백팔십이 회 여기서 뭔가 나온다. 보시면 일 끝이죠. 일 끝. 일 끝. 일 끝 이번 주에 뭔가 나온다. 일, 이십일, 삼십일 여기서 나오냐, 십일, 사십일 뒤쪽에서 나오냐. 어쨌든 일 끝. 이번 주에는 일 끝 중요하고, 음. 지난주에 삼십일 나왔는데 이번 주에도 삼십일 나올 건가. 아, 이런 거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고요. 십 번에서 십팔 구간 강세였다. 강. 그래서 십 번에서 십팔 번 구간에 나왔던 숫자 십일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십일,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. 여기 다섯 개 중에서 나올 건가? <laughs> 일단 요런 거 하나 읽어볼 수 있고요. 일 번부터 십팔까지 숫자가 어, 강세였다. 뭐 이걸 느낄 수 있죠. 그러니까 좀 숫자가 구간이 낮은 숫자 구간이 강세였다. 그쵸? 일 번부터 십팔 구간, 어, 이 번, 사 번, 십육, 십칠 요 네 개의 숫자가 이렇게 있었죠. 그래서 요 네 개의 숫자가 강세를 보였고, 끝으로만 따지면 육 끝, 육 끝 중에서 등장을 했다. 그쵸? 십육, 삼십육. 이렇게 해서 육 끝이 등장을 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도 육 끝 중에서 뭔가 나올 수 있다. 요, 요런 거 하나 읽어볼 수 있죠. 넘어갈게요. 음, 네. 오백육십구 회를 보시면 일행 삼 열, 어, 일행 삼 열이 이번 주 좀 계속 보이죠? 육 번, 이십사 번, 이십사 중에, 어, 가능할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여기서 이제 삼 끝이 강세였네. 삼 끝 강세.
어? 삼십삼, 이십삼, 삼십삼, 이십삼, 그리고 삼 끝. 그 이번 주에 삼 끝 중에서 뭐가 나올 건가, 이걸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넘어갈게요.